나 떠날래요. 빨리 안아줘요. 안아주고 차 타고 가요, 우리.
어, 기다려봐.
빨리 안아줘요. 예.
응,
저기, 저기 비행기 보이죠?
응.
예, 거기로 가요. 응.
자전거까지. 자전거 운전이 제일 쉬워.
근데 어느 세월에 갈 수 있을까요?
아니야, 빨리 왔잖아.
가요? 빨리 가야 되는데. 응? 용차, 용차. 저, 저거, 저거 볼룸 아니고 풍선 아니고 비행기예요, 비행기. 비행기 아시죠?
응, 딱 알지.
응. 응. 비행기. 오, 비행장인가요, 여기가? 맞아, 입구, 맞아, 여기 맞아요, 비행장. 오, 티비에서 보던 비행장이에요. 체크인을 하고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응. 쪽쪽쪽쪽쪽 눌러서 체크인을 해봐요. 응.
했어.
음, 됐어요. 그럼 이제 가요. 우린 짐도 없으니까 들어가 버리면 돼요. 음.
어,
오, 기대된다. 기대돼요. 음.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올라가는 거예요?
뭐야.
맞아요. 출, 아유, 어, 여기, 여기도. 음, 여기는 음식 먹는 데인데요. 음식 안 먹고 그냥 바로 가요. 저 옆으로요.
그래?
음.
내가 뭔지 알았어, 어딘지.
저쪽이에요, 저쪽. 그쪽 아니에요. 저기 위층, 이층.
알아.
근데요.
알아. 아는데 너 왜 또 까부니?
알았어요.
너 왜 또 그래?
어디 가는 거예요? 예, 거기요, 거기. 응. 까부는 게 아니라 저는 길 잘 찾는 강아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저기, 저기 영어로, 영어, 어, 왜 안 들어가요?
알아. 헷갈려서 그래.
여기는 식당이었잖아요.
저도 아니야?
저,
아, 식당 가가지고
아까 거기가 맞잖아요. 맞아요, 거기요.
자꾸 점프가.
왜 그럴까요? 여튼 저기로 들어가요. 예. 음. 저는 일부러 점프하는 줄 알았어요. 눌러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됐어요. 탑승해야죠, 탑승. 글로 가서 왜 안 들어가요? 응.
어, 그래.
음, 탑승해야죠. 이제 비행기 탑승해야죠. 눌러요. 눌러요, 그거. 여기 왔어요, 여기 왔어. 어, 비행기 아니에요. 우리 비행기 안에 왔어요. 저 내려도 돼요?
여기에 운전하는 사람이 없어.
저 내릴 거예요. 비행장, 비행기 구경할 거예요. 어, 제가 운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도 똑똑한 강아지니까 말이에요. 응?
에, 어디 있어? 어. 원래 비, 비행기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응.
어, 내가 비행기 운전할게.
여기 화장, 화장실이니까 응가랑 오줌 좀 싸주고요. 응. 어, 응가 오줌 싸주고. 여기 또 어디, 어디 가야 할까요? 응.
기다려봐. 안 돼, 안 돼. 빨리 타.
이러다 출발한다고요. 여기 빨리 화장실 응가 싸놨어요. 제가 이따 치워줘요. 응.
어디?
화장실이에요. 아니 여기, 여기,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기, 어, 여기 화장실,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응. 아, 샤, 응가 쌌으니까 저 샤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없는데?
음, 아, 없어졌나 보죠.
없는데?
샤워를 쑥 해야지.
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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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지.
음, 됐어, 됐어. 이제 아주 좋아요.
아, 슈, 슈.
슝.
한 다음에,
음. 아, 이제 여기 바깥에 전망이 보일까?
또 따고,
아, 기다려봐요. 바깥에 전망이 보이나 안 보이나 볼 거예요. 안 보일 것 같은데. 바깥에 전망은 안 보여요. 이제 우리 도착한 거 아니에요?
음,
언제 도착해요? 비행기 탔는데 별거 없네요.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비행기 타고?
아, 기다려봐. 비행기 타고 낼까?
이제 내려요. 나 내리고 싶어요.
알았어, 이쪽, 어느 쪽이야?
저 안아줘야죠.
음, 기다려봐.
응.
아, 기다려봐.
안았어요. 저 눌러봐요. 아, 뭐예요? 주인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야, 그럼.
빨리 파라슈트 써요. 맞아요. 어, 어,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알고 있어요?
응,
어, 다행히 그, 그게 있어가지고 살았어요. 낙하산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여기 올라가 봐요, 주인님.
맞아.
여기, 여기.
응. 여기 올라간 다음에 낙하산이 얼마나 큰 일을 하는지 볼까?
여기. 예.
아니, 날, 아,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게 뭔 소리예요? 응? 응.
나 올라왔지.
나도 올라갈 거예요. 기다려요, 영차.
나 낙하산 탄 다음에 내려가는 게 얼마나 도움이 되나 볼까?
예. 거기 낙하산 말고 딴 것도 있지 않아요?
어, 나는 요거 받았어.
음. 아, 근데 저 가-, 멍멍이라 그런지 올라가지 못하겠어요. 왜 안 올라가지지?
낙하산이 진짜 큰 도움을 주네.
예, 아니었으면 우린 떨어졌을 거예요.
내려.
비행기에서.
응.
다 죽었을 거예요.
아, 그리고 높은 데에서 요것도 타면은 어느, 뭐가 좋나 해보자.
아, 아니, 거의 다 왔어요, 저도. 어, 왔다, 왔다. 이거 뭐 있어요. 아, 한번 타봐야지. 아유, 저는 탈 수 없대요.
그리고 요거의 도움이 얼마나 크는지 나 위에서 떨어져 볼게.
저 안아줘요, 저 안아줘요. 아, 빨리 저 안고 떨어져요. 저 안아줘요. 안고, 혼자 가지 말고 저 안아달라고요.
아, 진짜 큰 도움이 되네.
저 안아주고 타야죠. 혼자 타는 주인이 어디 있어요.
아, 기다려봐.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기다려봐.
빨리요, 빨리. 아니, 혼자 타는 주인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아니, 타고 올라가지나 해봤지.
아니, 그냥 내려갈게요, 저. 아니, 와, 다 왔어요?
응.
잘하네요.
아니, 안 돼. 괜찮아.
실력이 좋네요. 저 안아줘요.
응. 기다려봐. 응.
안아줘요, 빨리. 안아주고 태워줘요. 응, 이제 태워, 타고 가요. 응. 그거 말고요. 더 빠른 거.
요거?
네, 가줘요.
어디로?
일단 아무 데나 가봐요. 나 멍멍이가 뭘 알겠어요. 슝! 오, 재밌다, 재밌다. 하늘을 날고 있어요, 주인님. 뭐예요? 멈췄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